박달재 인생 투 비가 오나 눈이
9가 온다. 9가.
9하고 4까지 와봐.
9가 온다.
그래, 3이야.
3이 온다.
3도 되고 9도 되고.
3도 되고
자, 3도 되고 9도 되고. 자, 9 3 3만에.
아, 뭐야. 7이 넘어갔어?
야, 9! 9 조져!
앞서. 3.
그래! 11 3 9!
11 3 9.
11 3 9! 11 3 9! 11 3 9 3 3까지 1 2 스트레이트.
박달재 여기서 퍼펙트 적중으로 9가 네.
3 9가 배당마요. 이거 저기 최용건이네 9번만 노렸거든 요거. 어?
네.
이거 어? 안 팔렸지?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그런 노래 있잖아요. 여기서 철호가 비장에 이거 배당마로 가는 거에 이게 삼쌍. 어? 11번, 3번, 9번.
네, 1번이 빠져.
혼전 속에서 안쪽에 어서말을 해를 위협하는 바깥쪽 빅수고입니다. 빅수고가 2위까지. 마이웨이와 빅수고 그리고 어서 말을 해까지 11번, 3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400m 1등급 경주. 직전 경주 보여줬던 마이웨이와 빅수고의 승부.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역시 마이웨이와 빅수고 두 마리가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해리카 신기수 함께했던 11번 마이웨이 그리고 3번 빅수고와 장초영 기수, 9번 어서말을 해와
박달재 인생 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40년 세월 말과 함께 뚝섬에서 과천까지 울고 웃고 살아온 박달재 새벽 교교 절풍 뽑기 빛나는 추리와 예측 고배당은.